다이나마이트 터뜨렸어.
오케이. 아나님 아나님 기다려봐.
라인 혼자, 라인 혼자.
아나님 나뽕, 아나님 나뽕, 아나님 나뽕. 나뽕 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 뽕뽕뽕 뽕뽀로 뽕뽕 뽕뽀로 뽕뽕 안 주면 아 이렇게
아 좋지 않아. 겐지가 다 해야 돼. 나이스.
3명 잘랐어, 3명 잘랐어.
거점에 밥.
아, 왼쪽 확인. 정면 바로 들어갈 거야 우리. 위도님 정면에 궁 써주면 바로 들어가자 이거. 디바님 정면에 궁 써주면서 들어가자 이거. 야 뽕뽕뽕뽕뽕뽕뽕 뽕뽕뽕 뽕뽕뽕 뽕뽕뽕뽕뽕뽕 뽕뽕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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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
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필. 바닥까지.
왼쪽 2층에.
여기 왼쪽 2층에, 왼쪽 2층에 위도, 왼쪽 2층에 위도.
겐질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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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질피 겐질피, 겐질피, 겐질피. 나이스. 좋았다.
이 준비됐.
오른쪽 로드, 오른쪽 로드.
야 힐러 다 잘랐어, 힐러 다 잘랐어, 힐러 다 잘랐어.
나이스, 나이스. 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.
마무리해봐, 마무리해봐.
로드, 로드 마무리, 로드 마무리.
나이스, 나이스, 좋았다. 나 궁원이야, 궁원이야. 있어 거기 사람 많아? 도와준다?
죽여, 죽여.
야 힐러 다 짤, 힐러 다 짤, 힐러 다 짤, 힐러 다 짤.
윈스턴 피반, 윈스턴 피반.
힐러 다 짤, 힐러 다 짤. 일단 자리할게요.
윈스턴 필, 윈스턴 필.
나이스.
나이스. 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.
나 이거만 볼게. 내가 쟤한테 볼게. 쟤한테, 쟤한테 뒤, 쟤한테 뒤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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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쟤한테 쟤한테 컷. 아나 컷. 기모치? 자탄 있을 건데 자탄 튕겨볼 수 있나 내가? 내가 튕겨볼까 이거? 해킹 빠지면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. 상대 비트 있긴 하거든. 야 맥크리 돈다, 맥크리 돈다, 맥크리 돈다. 봤어, 맥크리 돈 거 봤어. 이쪽 내 쪽, 내 쪽 맥크리. 이렇게 나이스. 좋았다. 이거 비트 빠지면 들어가. 도리개 맞추면 그런데. 조심. 상대 섬광이잖아. 나이스. 이거 다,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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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와, 나 진짜 개지렸다 이거. 상대 씹고 당할 뻔했잖아 우리. 와, 큰일 날 뻔했어.
들어가신다. 에, 메르시 일로와. 일로와. 댄스 얘기 바로. 응, 아니야. 상대 망치 있어 이번에 형들. 망치. 상대 망치 있어. 우리 망치 잘 막아줘. 상대 망치 있어 형들. 형 이거 방멸망치 가자. 기다려봐. 5초만 기다려봐 형. 기다려봐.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 야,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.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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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지금! 뜨는데. 아, 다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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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녔다. 야, 상대 비트까지 끊었어 우리 팀이.
나이스. 아, 밀려?
이거 밀린다고? 나이스. 상대 이번에 망치 있어. 100% 있어. 망치만 잘 막아줘 우리 라인님이. 부탁이다. 그리고 정면에 있는 위도 아까 있던 자리, 항상 있던 자리 좀 견제 좀 해줘.
저기 파라.
파라 위도래. 아, 조졌네. 야, 그럼 우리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. 빨리 들어가야 돼. 야, 상대 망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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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막아줘. 야, 빨리 들어가야 돼 우리 이거. 나이스.
나이스.
자리 봐줄게. 나이스.
야,
상대 이거 앞에서 막을래? 앞에서? 아, 상대 망치 있어 망치 있어. 망치만 막아줘. 망치만. 망치만 막아줘. 앞에서 막자. 망치만 망치만. 맞아줘. 확인 확인 확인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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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생겨나게 빠졌어.
라인 내가 계속 어그로 끌게. 라인 계속 어그로 끌게. 라인 컷. 이겼다. 아, 여러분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. 와, 망치 끝까지 못쓰게 만들었다 이거. 수고했어요. 젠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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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야타까지. 시구당하는 것만 조심해. 바이.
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.
바이.
윈스턴 부조화. 디바 부조화.
디바 컷. 디바 날렸어. 바이.
나 불 붙었어. 올 테면 와.
뭐야? 아, 랠리 키고 한 번에 가겠다 이거. 기다려봐. 이제 기다려봐.
챙겨드리죠.
바스 위치 확인하고 랠리 킬탱 한 번에 들어가자. 비트, 아, 초월까지 키자. 초월 랠리 가자. 초월 랠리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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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초월 랠리 초월 랠리. 초월 키고 들어가. 초월 키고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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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바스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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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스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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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줘 사줘 사줘. 됐어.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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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줄게. 아나 봐줄게. 힐러 봐줄게. 아나 컷. 이겼다 이겼다.
나 불 붙었어.
라인까지 원했다고? 느낌이
언제 들어가요?
들어가는데? 라인 들어가는데? 또 던지는데 라인. 끌었어! 밀어줄게! 야, 얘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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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들어와! 끝났어! 이겼다고! 라인 컷! 나이스! <laughs> 수고했습니다. 재밌었다.